아르스포츠 코리아, 함께 새로운 하루를 밝고 즐겁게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위한 전문 야구 스포츠 채널입니다. 최신 정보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모든 것 다 바꿨다. 일 차 지명 기아 유승철. 어느덧 구 년 차. 남은 건 비상. 유승철 선수는 기아 타이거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죠. 일 차 지명 출신으로 많은 기대를 받으며 프로에 입단했지만 기대만큼의 성과를 보여주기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 프로 구 년 차에 접어든 만큼 올 시즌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유승철 선수에게 올 시즌 어떤 목표나 각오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자신만의 특기나 강점을 살려서 팀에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유승철 선수는 전남 순천 효천고 출신으로 이천십칠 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일 차 지명을 받았죠. 고등학교 시절부터 많은 주목을 받았고 특히 그 당시에는 강력한 구속과 훌륭한 제구력으로 큰 기대를 모았던 선수였어요. 그런 기대를 안고 기아에 입단했지만 프로에서의 경쟁은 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구 년 차에 접어든 만큼 이제는 그만큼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죠. 유승철 선수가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과 성장을 바탕으로 이번 시즌에는 더욱 안정적인 피칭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아 팬들도 이번 시즌에서 유승철 선수의 활약을 손꼽아 기다릴 것 같아요. 유승철 선수의 포심 패스트볼과 압도적 구위는 정말 눈에 띄는 특징이에요. 그가 던지는 직구는 말 그대로 빨랫줄처럼 직선적으로 꽂히는 수직 무브먼트 덕분에 타자들이 쉽게 타격하기 어려운 공으로 평가받고 있죠. 구속도 빠르고 타자에게는 상당한 위협이 될 수 있는 무기입니다. 하지만 제구력이 들쑥날쑥한 점은 그가 겪어온 큰 어려움 중 하나였죠. 제구가 불안정하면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어도 실점으로 이어지거나 카운트를 불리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프로에서의 성장이 쉽지 않았을 거예요. 제구력을 더 안정적으로 다듬을 수 있다면 유승철 선수의 잠재력은 더욱 폭발적으로 발휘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최근 몇 년간 많은 발전을 이뤘고 이번 시즌에는 제구와 구위의 조화가 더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죠. 그가 제구를 잘 잡는다면 정말 큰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승철 선수의 일 군 경력이 육십구 경기라니 사실 꽤 적은 숫자죠. 그만큼 일 군 무대에서의 기회를 자주 얻지 못했던 셈인데 그 중에서도 이천십팔 년 시즌은 정말 그의 커리어 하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는 눈에 띄는 성적을 올리며 많은 기대를 받았죠. 당시 구위와 잠재력을 보여줬지만 이후 제구 문제나 부상 등으로 인해 계속해서 기회를 잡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 군에서의 기회를 많이 얻지 못한 상황에서도 꾸준히 노력하며 더 많은 경기를 뛰기 위해 준비한 시간이 쌓였을 거예요. 이제 구 년 차에 접어든 만큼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시점이라 생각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에서도 이제는 더 중요한 역할을 맡길 수 있는 선수로 성장했을 가능성이 크고요. 올 시즌에는 그의 재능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팬들도 응원하고 있을 겁니다. 맞아요. 유승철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한 이후 그와 함께 일 차 지명 혹은 일 라운드로 입단한 선수들 중 상당수는 일찌감치 자리를 잡았습니다. 한준수, 김기훈, 정해영, 이의리, 김도영, 윤영철 등은 모두 빠르게 일 군 무대에 자리 잡으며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특히 정해영, 이의리 같은 경우는 불펜에서나 선발로 크게 활약하고 있으며 김도영은 이미 기아의 미래를 책임질 젊은 에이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승철 선수는 그들보다는 다소 늦게 자리 잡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그만큼 지금까지 겪은 경험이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선수들이 빠르게 자리 잡았지만 유승철은 그와는 다른 방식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노려왔을 겁니다. 김기훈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이 일찍 자리를 잡았다는 점에서 유승철 선수에게도 아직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있다는 믿음이 들죠. 제구력만 안정되면 그는 그들처럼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을 거예요. 올 시즌 그가 드디어 자리를 잡고 기대를 뛰어넘는 성과를 보여주길 팬들도 함께 바랄 겁니다. 맞습니다. 유승철 선수에게 이제는 유망주라는 수식어를 붙이는 것조차 어려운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일 차 지명으로 입단했을 때의 기대감이 크다 보니 그만큼 성과가 따라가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서 반등에 대한 압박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그저 잠재력을 발휘하는 선수가 아니라 실력을 입증하고 팀에서 확실히 자리 잡는 것이 중요한 시점이에요. 반등이 절실한 상황에서 유승철 선수에게는 여러 가지가 중요할 거예요. 우선 제구력의 안정과 함께 꾸준한 기회를 부여받는 것이 큰 관건이겠죠. 더 이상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만의 강점을 제대로 펼칠 수 있는 시즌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구 년 차라는 시간이 그에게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팬들도 이제 유승철 선수의 반등을 간절히 바랄 겁니다. 그가 지금까지의 경험을 바탕으로 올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는 시점이네요. 유승철 선수가 해답을 찾기 위해 시즌 도중 미국 트레드 애슬레틱 센터의 일 개월 일정으로 유학을 다녀온 것과 투구폼까지 바꾼 것은 정말 큰 결단이었죠. 투수에게 투구폼은 성적을 좌우할 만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를 바꾸는 결정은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겁니다. 그만큼 유승철 선수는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확실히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던 것이겠죠.
트레드 애슬레틱 센터에서의 훈련은 단순히 몸을 만들거나 구속을 높이는 훈련에 그치지 않고 투구 폼, 제구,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까지 다듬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유승철 선수에게는 정말 중요한 경험이었을 거예요. 그곳에서 배운 내용과 훈련이 결국 그의 성과로 이어지기를 팬들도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구폼을 바꾸는 것은 매우 예민하고 신중한 결정이었을 텐데 그만큼 자신이 변화해야 한다는 절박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투구폼의 변화는 바로 실전에 적용하기 어려운 점도 있지만 이 변화가 앞으로 그의 커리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유승철 선수에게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예요. 그렇군요. 새로운 투구폼을 장착한 뒤 안정감 있는 피칭을 보여줬다는 것은 정말 고무적인 소식이에요. 투구폼을 바꾸는 과정은 그만큼 시간이 걸리고 그 변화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유승철 선수가 빠르게 안정감을 찾았다면 그만큼 자신감을 얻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인 피칭은 제구가 불안정했던 유승철 선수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전보다 더 예리한 공을 던지고 타자들이 그의 구위를 제대로 읽기 힘들게 만든다면 그만큼 실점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변화가 빠르게 성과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앞으로 더 좋은 모습도 기대할 수 있겠죠. 이 변화가 시즌 내내 지속될 수 있다면 유승철 선수에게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변화된 투구폼이 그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며 팬들도 이제 그의 반등을 더욱 응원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 구월 시즌 막바지에 보여준 유승철 선수의 피칭은 정말 고무적이었죠. 삼 경기에서 삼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피칭하며 삼 탈 삼 진 투볼넷을 기록한 것은 그의 변화가 실제로 효과를 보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줍니다. 특히 볼넷과 삼진 비율이 안정적이라는 점에서 제구력도 점차 나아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즌 막판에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것은 유승철 선수에게는 물론 기아 팬들에게도 큰 희망을 안겨줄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다음 시즌의 가능성을 엿보게 했다는 말처럼 이 피칭을 통해 유승철 선수가 시즌을 마무리하며 자신감을 얻었을 거고 그 경험이 올 시즌에 더 큰 성과로 이어지기를 팬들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 안정감을 시즌 내내 유지하고 기회가 왔을 때 그동안 쌓은 경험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더 많은 경기에 출전하는 것이죠. 유승철 선수에게는 이천이십사 시즌이 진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유승철 선수가 엘에이 다저스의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의 창던지기 동작과 유사한 투구폼을 자신의 것으로 재해석한 것이 적중했다는 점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야마모토 요시노부의 투구폼은 그 독특한 동작 덕분에 타자들이 쉽게 타격하기 어려운 공을 던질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죠.
유승철 선수가 이 동작을 자신에게 맞게 변형하여 적용했다면 그만큼 자신만의 특성을 살리면서도 효과적인 피칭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든 셈입니다. 투구폼을 바꾸는 과정에서 창 던지기 동작을 참고한 것은 매우 창의적인 접근이었을 텐데 그 변화가 실제로 효과를 봤다는 점에서 유승철 선수의 노력과 고민이 빛을 발한 것 같습니다. 이 새로운 폼이 제구에 더 도움이 되고 공의 각도나 타자에게 다가오는 방식에서도 차별화된 효과를 낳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새로운 투구폼을 시즌 내내 일관되게 유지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지속할 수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유승철 선수가 이 폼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한다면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유승철 선수가 이번 미국 스프링 캠프에서 창 던지기 동작을 유지하며 포심 패스트볼과 커브를 섞어 던졌다는 소식은 정말 고무적입니다. 스프링 캠프는 시즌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가 이 새로운 투구폼을 시험하고 그에 맞는 구종을 활용하며 일 군 엔트리에 들기 위해 구슬땀을 흘렸다는 점에서 그의 의지가 느껴집니다. 특히 포심 패스트볼과 커브를 섞어 던지는 것은 타자들에게 예측을 어렵게 만들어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제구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투구폼이 안정되면서 이 두 가지 구종의 조합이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겁니다. 미국 스프링 캠프에서 이 폼을 유지하며 경험을 쌓은 것은 시즌 시작 전 중요한 준비가 되었을 거예요. 유승철 선수에게 있어 이번 캠프는 단순히 몸 상태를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자신의 투구 스타일을 확립하고 이를 통해 일 군 내 자리를 잡기 위한 마지막 기회를 다지는 중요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그가 시즌 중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가 보여준 긍정적인 변화를 시즌 내내 유지하는 것. 유승철 선수의 향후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유승철 선수가 올해 등번호를 십 번에서 오십 번으로 바꾼 것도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입니다. 오십 번은 지난해 십일월 에프에이로 엘지 트윈스에 입단한 장현식 선수가 쓰던 번호였기 때문에 이 번호를 새롭게 받았다는 점에서 유승철 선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번호 변화는 종종 선수에게 새로운 각오를 다지게 하는 요소가 되기도 하죠. 장현식 선수가 떠난 번호를 받았다는 점에서 유승철 선수는 그 공백을 메우겠다는 마음으로 일 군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겠다는 결단을 내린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번호 변경은 단순한 외적인 변화만이 아니라 그가 새롭게 시작하는 시즌에 대한 각오와 다짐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올 시즌 오십 번 유니폼을 입은 유승철 선수가 일 군 마운드에서 활약하며 자신만의 존재감을 확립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번호의 변화를 계기로 더 큰 성과를 거두길 바랍니다. 유승철 선수의 등번호 변경 비하인드를 들으니 더욱 인간적인 면이 느껴집니다. 십 번이 안 맞는 것 같아서 라는 말에서 유승철 선수가 자신의 변화와 새로운 시작에 대한 감정을 표현한 것 같아요. 번호와에 맞지 않는 느낌은 선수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죠. 새 번호인 오십 번을 찾다 보니 장현식 선수와의 연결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그냥 끌렸다 는 말에서 유승철 선수가 장현식 선수와의 관계나 그 번호에 대한 특별한 감정을 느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런 직감적인 선택이 오히려 선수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죠. 번호의 변화가 단순히 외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새로운 다짐이나 각오를 가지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유승철 선수가 오십 번을 달고 더욱 성장하고 일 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날이 오길 기대하는 팬들이 많을 거예요. 이 번호와 함께 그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 만큼 그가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유승철 선수가 야구를 잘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보겠다 는 자세로 임하는 모습은 정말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자세죠. 그런 각오로 노력하는 선수가 결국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기아 타이거즈는 구단 역사상 가장 두터운 불펜 depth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유승철 선수에게는 그만큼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죠. 불펜에서 많은 유망주와 경험이 풍부한 선수들이 경쟁하는 팀 내에서 자리를 잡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기아의 불펜에는 이미 실력이 입증된 선수가 많고 그들의 역할도 중요하기 때문에 유승철 선수가 일 군 마운드에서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자신의 기량을 증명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승철 선수에게는 그런 경쟁을 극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충분한 잠재력이 있어 보입니다. 투구 폼을 바꾸고 자신만의 구위를 더 확실히 다듬으려는 모습이 이미 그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 치열한 경쟁 속에서 유승철 선수가 자기만의 강점을 찾아낸다면 일 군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기회가 올 거라고 믿습니다. 넘어야 할 산이 많지만 그 산을 하나씩 넘어가는 과정이 결국 유승철 선수를 더욱 강하게 만들 거예요. 기아의 두터운 불펜 depth 속에서 그의 존재감을 더욱 빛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맞아요. 시즌은 긴 여정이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기회는 분명히 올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의 선수 운용 스타일을 보면 한 번의 실수나 작은 부진으로 선수를 철저히 배제하기보다는 선수의 기량을 보고 꾸준히 기회를 주는 편이기 때문에 유승철 선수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가능성이 큽니다.
감독의 스타일에 맞춰 꾸준히 성실하게 준비하고 좋은 성과를 이어간다면 분명히 일 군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일 차 지명에 담긴 기대감은 여전히 큰 자산이고 유승철 선수에게도 그것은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새로운 투구폼과 안정된 피칭, 꾸준한 발전을 통해 유승철 선수가 자신의 포텐을 터뜨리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발전을 지켜보는 팬들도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번 시즌 유승철 선수가 그동안의 노력을 결실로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맞아요. 시즌은 긴 여정이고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기회는 분명히 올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의 선수 운용 스타일을 보면 한 번의 실수나 작은 부진으로 선수를 철저히 배제하기보다는 선수의 기량을 보고 꾸준히 기회를 주는 편이기 때문에 유승철 선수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가능성이 큽니다. 감독의 스타일에 맞춰 꾸준히 성실하게 준비하고 좋은 성과를 이어간다면 분명히 일 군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일 차 지명에 담긴 기대감은 여전히 큰 자산이고 유승철 선수에게도 그것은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새로운 투구폼과 안정된 피칭, 꾸준한 발전을 통해 유승철 선수가 자신의 포텐을 터뜨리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발전을 지켜보는 팬들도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번 시즌 유승철 선수가 그동안의 노력을 결실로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르스포츠 코리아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서비스할 수 있어 정말 행운이었습니다. 헤어지기 전에 여러분께 많은 감사를 드리며 즐겁고 성공적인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